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
큰 기대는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
이번에도 선물이 준비됐습니다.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
무엇이 필요하느냐.
어, 저는 뭐 딱히.
조금 부끄럽네요.
음.
쌍안경? 쌍안경 십자가?
쌍안경 줄게.
감사링 감사띠.
교환시 있겠습니다. 여기 흑, 나도 갈 거야.
좀 먼저 갈게요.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흑인 친구 나 때리면 죽여버릴 거야. 착한 친구야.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
어씨, 만년필 시계가 안 나오네.
큰 기대는 하지
억까
와.
않아요.
당하나요? 아, 시계 억까 당하고 있어요. 시계 시계 안 나와요. 어, 뭐야 이거 딸피 한 명 지나가는 거.
<laughs> 벌써?
아야, 시계 억까 당했어.
어쩔 수 없죠.
한 명이 사라졌네.
지금 내 옆에 한 명 죽었어. 개무서워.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와, 벌써면 그냥 가네, 카멜로가.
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
웬일이래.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한 명이 사라졌네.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야, 나 이거 좀 망했거든?
음흠. 몸만 와요, 몸만.
아, 절 가서 텔 타야겠다. 템 망했다. 이번 판은 존나 느리게 나와. 숲도 털렸을 거거든? 묘지도 못 구하죠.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
천천히
아주
아, 이거 시,
하면 되쥬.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시계 억까 당한 게 너무 컸어. 시계 먹겠다고 파밍 늦어가지고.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
이래서 느려.
오늘도 꽃이 안 나오네요.
꽤 만족스러워요.
꽃 하나만 주워다 주실래요?
꽃 나도 써야 돼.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
음흠.
누군가 죽었어.
가는 중.
음흠.
아, 일로 안 오네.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야, 꽃 여기 하나 꽃 던져줄게 여기다.
다 왔어요. 네. 형 여기, 이거 똥갑.
똥갑보다 그게 필요해.
한 거예요?
살아남았네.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
수화템 뭐였지? 필요 없는 거네.
토템 부채 있어요.
아니, 부채는 이미 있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음.
괜찮은 물건이죠?
위험하면 위로 아래로 빼. 생각해 캤어?
였어요, 근데.
누군가 죽었어.
아니, 캤어요.
여기서도 안심할 수는 없겠죠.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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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꽃, 꽃. 아, 왜 안 버려져? 끼고 있는 거라서 씨발 안 끼고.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아.
일포 복사 좀 해볼까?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저는 이제 번화와서 그것만 만들면 됩니다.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
난 똥가보 아까 수아 있댔지? 그거만 만들어야겠다.
뭔가 뭐 챙기시고 호텔로 갑시다.
누군가 죽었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얘들이 왜 이렇게 안 먹지? 먼저 가 있을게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디?
호텔.
해. 종이 하나만 주.
생락 아직도 있어서. 아, 천천히 가요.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어우 쉣.
이 층 방해하고.
어우 쉣. 텔 타는 곳에 무서, 무서운 애가 있어.
아, 이거 아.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
아, 종이.
아,
야, 종이.
먼지가 좀 쌓인 것
마이.
종이 억까당함.
같군요.
종이 하나만 죽고 가려는데.
어쩔 수 없쥬.
숲 가면 되냐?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
네.
아주 잠깐
숲 텔 타는 중.
얍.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니 바로 위다. 위로. 아.
받아들이세요. 제가 했어요.
아, 잡았다 하나.
운명을
아이후.
하나 잡았어.
원망하지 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공포.
위기를 넘겼구나.
<laughs> 친구들 계속
아, 그거 털어.
위기를 넘겼구나.
날라오면서 죽네.
어.
당신의 업을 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스탯템 필요해?
한 명이 사라졌네.
네, 일단 뭐 있으면 좋죠? 감사린 감사띠.
이제 시체에 피통 있었냐? 피템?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템은 형 일단 이거라도 먹어요.
너는 있냐?
네, 저 좀 들고 있어요, 두 개.
제압하겠어요.
생략했어, 근데?
아니, 마이가 먹고 쬐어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해서 잠시 쉬어갈까요?
아니면 저 번화가 좀 빌드업을 하나도 안 해와서. 어, 다 깨고 있구나.
나는 템은 다 나왔어.
예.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번화가 먹고
키아라가, 음, 키아라가 짱년이야.
학교 운석 사라졌고 방금.
아, 탱커 친구 왼쪽에 호텔에 있고. 이거는 사람 죽여서 파밍해야겠다.
저 뭐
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
슬리퍼 먹으면 돼요. 혹시 이 상자에서 슬리퍼가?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옷감은지.
아, 먹었습니다.
여기 시야 먹혔어, 저쪽에.
좋은 추억은 없지만
얍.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죽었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경민이 형, 경민이 형. 와드.
맞고 죽으라고? 오케이.
사람.
다음 운석은 어디일까요?
어, 야, 쫓긴다.
어?
네 명이다. 이거 일로 나가면은?
네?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그늘에서 잠시
어디로,
공장의 운석?
쉬어갈까요?
어디로 갔대? 일로 올라오다가?
그니까요.
한 명이 사라졌네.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응, 아닌가.
제압하겠어요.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템 뿌리고 있네.
여기 숲에서 나와요, 생나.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어, 뒤에, 뒤에.
어, 이거 안 좋다.
시야부터 먹자, 여기.
음, 시야 다시 따고.
저 얼음 챙겼거든요?
공장 달리면 지금 늦을 것 같긴 한데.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할 거예요.
아, 예, 생나, 생나.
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형 신발 없나요, 혹시? 덧댄 슬리퍼?
없어.
같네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음흠. 그냥 들고만 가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고주가 사랑.
한 명이 사라졌네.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죽었어.
이제 운석이 나오나?
잃어버리지
아, 생선.
얕볼 수 없는 상대야.
생선은 까비.
누군가 죽었어. 얕볼 수 없는 상대야.
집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형템을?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나 굳이 막, 뭐, 안 해도 돼.
제압하겠어요.
아니, 생나가 일단 좀 아까워서 저 생나 쓸 데가 없으니까.
번화가 가야지.
카드 만들기에는 좀 너무 많이 들고.
여기
저 마이도 그거 썼거든요, 쟤. 저 친구가 생나 쏘는 친구입니다. 빠른 거 봐.
제압하겠어요.
그냥 날라가 버려.
누군가 죽었어.
금으로 날라갔어.
그러니까요.
한 명이 사라졌네.
쟤 친, 쟤
운명을
음.
친구 누구지?
받아들이세요. 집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유키네. 어, 야, 쟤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나갑니다.
부디 편히 가시기를.
가는 길에 번화가에서 슬리퍼 만들고. 얼음
그러네요. 괜찮네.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애들이 진짜 안 싸고 도망치기만 하네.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쫓기고 있는 걸걸?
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
아, 쓰레빠를 찾아야 되는 입장이 돼버렸는걸.
됐다. 옷감 먹었어요.
치약킨다.
제압하겠어요.
우 무서워. 우 공포.
제압하겠어요.
혹시 우니 너희?
어? 이걸 찢어?
아 근데 육이라.
시작키자. 어, 시작키자. 방금도 널 믿고 공 꼬라박을 뻔. 아, 슬리퍼 좋았다. 슬리퍼 좋았다.
음흠. 형 이쪽으로 와주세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여기랑 여기 있다. 나 이거 만들고 있을게.
냉. 항구에 사람 있었나요? 못 봤는데.
못 봤어.
운명이 이끈 탄생이네요.
나도 못 봤어.
그럼 고주택으로 갑시다. 뛸게요. 항구 잡았네.
음,
항구에 한 팀 있어요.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
제발 어까 멈춰. 시야 키고 켰나 여기? 우리 켰나?
예, 켜져 있어요. 아까 와서 켰을 때. 어, 상해 발라요. 한번 다시 켤게요.
제압하겠어요.
항구에 사람 하나.
이거 먹고 곰 잡으면 되겠다.
경이로워요.
여기 사람 있고.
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잊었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왔다? 어, 운석, 운석이네.
운석? 근데 딱히 쓸 데가 없어서.
음, 이거 시야 킬 때
예.
제압하겠어요. 어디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공포? 벌었다.
차징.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제압하겠어요.
슬로우. 속박.
죽음.
음, 나이스.
오늘 삼 인데? 에메랄드 타블렛 들고 있네.
제압하겠어요.
삼 일차인데 친구.
머리는 왜 투증이래?
위기를 넘겼구나.
어, 맛있다. 어, 어, 배불러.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어.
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
어, 힐 뻗는 자 좀.
힐포? 자.
감사합니다.
힐포가 아니라 나머지야. 여기 있다.
아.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친구 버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여기로 흑인.
누군가는 여기서 희망을 찾겠죠.
흑인 공 날리는 거 공포 걸면서 딱 뺐는데.
아, 흑인이 마침 딱 은신을 써버려서 Q 넣었으면 죽었는데 그거.
근데 그거 나 내 피가 없어가지고 루크도 들어오고.
아니, 아니, 제 Q가 안 맞아서.
제압하겠어요.
여기까지 도망갔다.
보라깡 보라깡.
가지 말자, 다치는데.
쉽게 구할 수 없는
예.
아, 이거 뭐야 이거 보호크 헬멧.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위클 오고 있거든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
일곱 명인데 세 팀, 친구 없네 빼고 세 팀 남았잖아.
예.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
아, 바로 뒤에 소리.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좀 아플 거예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확인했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잔혹한 이야기라는
친구 왔는데 얘 그냥 쫓아가.
제가 있어도 나갈 수 없을
예.
속박 걸게.
거예요.
냉. 어, 여기 있다.
제압하겠어요.
어, 나는 갈 건데?
맞죠 그냥.
<laughs> 나는 갈 건데? 삼일찬다. 아, 얘 친구 다 버리는 거.
제압하겠어요.
위기를 넘겼구나.
그러니까요.
아, 의리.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나쁘지 않네.
의리, 없- 의리가 없어. 어, 야, 위클, 위클 쫓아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위클 쫓아가는 건 아니고.
위클 우리 친구인데? 니네 친구가 아니라. 어? 우리 친구 때려? 니네 아직 덜 맞았구나.
제압하겠어요.
야, 색깔 쟤네 똑같아가지고 구분이 안 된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
어, 야, 이거 우리 원한 좀 많이 있거든? 스택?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원, 원한일 때 더 쏴, 더 쏴, 더 쏴. 어우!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아, 잡습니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위클, 위클 먼저.
이야기 정해졌어.
나이스, 나이스.
위기를 넘겼구나.
잡았지?
계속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예.
공포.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음.
위기를 넘겼구나.
좀 아프지 않을까, 친구?
마지막.
운 슬슬 뭉클했어.
음, 공포.
두명 남았어.
나는 안 돼.
<laughs>
슬로우.
분명 발목을 잡았군요.
난, 어, 벽 못 넘었네?
위기를 넘겼구나.
괜찮다. 묻혀놨다.
아,
업보를 쌓아도 다
결전의 시간이야.
달달했습니다.
잡으면 된다.
평안히 잠드시길.